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KIA 타이거즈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 삼십삼 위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실책과 부진이 겹치며 팀 내 입지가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문제가 된 장면은 경기 도중 결정적인 실책을 범한 뒤 교체된 것이며, 이는 단순한 전술적 판단이라기보다는 문책성 교체로 보는 시선이 많습니다. 여기에 구 회 일 사 일 루 찬스에서도 대타로 교체되는 수모를 겪었는데, 이는 감독 이범호가 위즈덤의 현재 타격 상태와 집중력, 경기 기여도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범호 감독이 경기 후 직접적인 비판을 하지는 않았더라도 이러한 조치는 사실상 경고에 가까우며 외국인 타자라는 프리미엄에도 불구하고 별표 별표, 성적이 전부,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위즈덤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팔월 외국인 선수 교체 시장에서 기아가 결단을 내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불만이 커지는 가운데 위즈덤이 반등할 수 있을지 아니면 교체 카드로 사라지게 될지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패트릭 위즈덤의 실책 장면은 KIA 타이거즈의 수비 집중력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 광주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 일 회 초, 그는 경기 초반 흐름을 완전히 넘겨주는 치명적인 악송구를 범했습니다. 당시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회 초 이 루 주자 상황에서 두산 타자의 좌전 적시타가 나왔고, 좌익수가 공을 잡아 중계 플레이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위즈덤이 홈송구를 무리하게 시도하면서 악송구가 발생했고, 그 결과 원래 일 루에 있던 타자 주자까지 삼 루까지 진루, 이 루 주자는 무난히 홈을 밟으며 선취점을 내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수비 실수 이상으로 여겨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위즈덤은 평소 내야수 출신이지만 외야 수비에 기용된 만큼 기본적인 판단과 송구 안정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으며, 불필요하게 과감한 선택이 오히려 팀의 부담이 된 것입니다. 이 실책 이후 팀은 실점이 이어졌고 경기 전체 흐름도 초반부터 두산 쪽으로 기울게 되었습니다. 이 실수는 결국 이범호 감독이 위즈덤을 경기 도중 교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경기 후 팬들과 해설진 사이에서도 별표 별표, 이 정도면 외국인 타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 별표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지금과 같은 수비 타격 동반 부진은 외국인 선수로서 용납되기 어려운 수준이며, 기아가 추가적인 인내심을 보일 여유가 많지 않다는 점도 위즈덤에게는 큰 압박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 장면은 정말 보기 드문 야구의 어처구니 없는 실책 사례 중 하나입니다. 상황을 정리해보면 이 회 무사 일 점 삼 루, 매우 중요한 수비 상황이었고 최소 실점으로 막아야 할 이닝이었습니다. 삼 루 주자 협살이 벌어졌고 이 과정에서 내야수가 갑자기 홈으로 송구했는데 포수 한준수는 주자가 태그될 거라 판단하고 자리를 비움으로써 홈이 텅 비었고 결국 악송구로 추가 실점하게 된 상황입니다. 그 결과 경기 흐름이 완전히 상대에게 넘어가면서 칠 연패라는 최악의 흐름으로 이어졌고 이범호 감독은 실책을 범한 선수를 곧바로 교체하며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장면의 문제점 정리, 수비진 간 커뮤니케이션 부재, 협살 상황에서 누가 어디로 던질지 명확한 사인이 없었거나 이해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집중력 부족, 삼 루 주자의 움직임에 과민 반응하며 페이크 동작 이후 곧장 홈 송구. 포수 내야수의 판단 차이, 포수는 협살 마무리를 생각했고 내야수는 홈 승부를 선택. 감독의 빠른 교체 이유, 팀이 연패 중인 상황에서 이런 기초적인 실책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부분. 선수 정신무장 필요와 더불어 다른 선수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정리하자면 이 장면은 단순한 실책을 넘어 팀의 경기력, 집중력, 커뮤니케이션 모두에 경고를 주는 장면이었고 감독의 교체 또한 그러한 맥락에서 매우 상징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이 발언은 감독이 팀의 연패 상황에서 선수들의 집중력 부족과 기본기 실수를 강하게 질책한 것입니다. 감독의 말 속에는 다음과 같은 핵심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집중력 부족에 대한 경고. 오. 연패 중이면 집중해야 한다. 는 말은 팀이 연패의 흐름을 끊기 위해서 평소보다 더 집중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강조입니다.
실책에 대한 책임 지적. 두 개의 실책 때문에 졌다는 말로 선수들의 직접적인 경기 실수, 에러가 패배의 원인이 되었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본헤드 플레이에 대한 단호한 입장. 앞으로도 본헤드 플레이 나오면 단호하게 빼겠다는 발언은 기본적인 야구 상식이나 팀 약속을 어긴 플레이에 대해 더 이상 관용을 베풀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본헤드 플레이, 해즈저 플레이의 반대, 어리석고 집중력 없는 플레이를 하면 곧바로 교체하겠다는 강경한 메시지입니다. 페이크 동작의 문제 지적. 페이크 동작은 상대뿐만 아니라 아군도 속이는 게 가장 큰 문제라는 말은 야구에서의 가짜 동작, 이, 태그 페인트, 송구 동작 등 이 팀의 약속된 움직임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로 인해 수비 루틴이나 상황 판단이 어긋날 수 있다는 점에서 문제 삼는 것입니다. 팀 약속과 조직력 강조. 서로 약속한 플레이대로 움직여야 한다는 말은 개개인의 판단이 아니라 팀 전체가 사전에 합의한 수비, 공격 패턴에 따라 움직여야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원칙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요약하면 이 감독은 팀의 조직력 회복과 기강 확립을 위해 실수에 대한 책임을 명확히 하며 앞으로는 팀 약속을 어기거나 기본기를 소홀히 한 플레이에 대해 더 이상 눈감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감독이 위즈덤을 리드오프로 기용한 건 꽤 흥미로운 선택이에요. 분명히 쓴소리를 하면서도 기회를 주고 싶었던 거죠. 후반기 들어 슬럼프에 빠진 상태라서 큰 부담 없이 편안한 상황에서 타격감을 회복시키고 돌파구를 찾길 바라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아쉽게도 사타석 모두 무안타였고 특히 중요한 이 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유격수 정면 타구가 나오는 등 결정적인 한방이 나오지 않았네요. 이런 상황에서는 감독 입장에서도 고민이 클 것 같아요. 계속 믿고 기용해야 할지 아니면 다른 타선 조정이 필요한지 말이죠. 혹시 위즈덤 선수 개인적으로도 요즘 부진에 대한 생각이나 전략 변화가 있나요? 맞아요. 구 회 초 일 사 일 루라는 긴박한 상황에서 위즈덤을 대타로 빼고 좌타자인 오선우를 내보낸 건 감독의 신중한 전략이자 위즈덤에 대한 믿음이 상당히 떨어졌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특히 사이드암 투수 최원준을 상대로 위즈덤이 타율 일 할에 불과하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도 교체 결정에 큰 영향을 줬을 겁니다. 중요한 순간에 조금이라도 승산이 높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외인 타자를 대타로 빼는 건 확실히 이례적인 일이에요. 이런 변화는 팀 내에서 위즈덤의 입지나 역할에 대한 재고가 필요함을 보여주는 동시에 감독이 결과를 중시하는 현실적인 결정을 내렸다는 점도 엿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위즈덤이 이 부진을 어떻게 극복할지, 또 감독과 팀이 어떤 변화를 줄지 궁금해지네요. 위즈덤의 후반기 성적을 보니 정말 심각한 슬럼프네요. 타율 일 할 이 푼 오 리, 삼 타점에 그친다는 건 기대 이하의 결과고 특히 득점권에서 십사 타수 일 안타, 칠 푼 일 리라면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결정적인 약점이 드러난 상황입니다. 팀도 칠월 오일 단독 이 위에 오른 이후 열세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십일 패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 중이라 위즈덤의 부진이 팀 분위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어떻게 대응할지 위즈덤 본인도 스윙이나 마음가짐에 변화를 줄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혹시 위즈덤의 타격 폼이나 타격 자세에 변화가 있었는지 아니면 부상 등 다른 요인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맞아요. 폭염 속에서도 위즈덤이 좀처럼 타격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서 팀 분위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네요. 칠 위로 추락했지만 사 위 케이티와 단 두 경기 차이니 아직 충분히 반격할 기회가 있다는 점이 희망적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복권도 큰 힘이 될 텐데요. 위즈덤이 다시 이십이 홈런의 파워를 되찾아준다면 공격 라인업이 훨씬 강해지면서 팀 전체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팬들도 위즈덤의 총알 홈런과 삼루 코치와의 하이파이브 장면을 그리워하고 있으니 그 모습을 다시 보여줘야 팬들도 선수들도 더욱 힘을 낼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위즈덤이 이번 폭염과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하려고 하는지 선수 본인의 인터뷰나 팀 내부 분위기는 어떤지 궁금하네요.
저는 지난 경기에서 패트릭 위즈덤의 부진이 KIA 타이거즈 팀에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느꼈습니다. 큰 기대를 받고 있는 외국인 선수로서 그가 저지른 실수들과 경기 도중 교체된 것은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팀 내에서 그의 입지를 흔들리게 했습니다. 특히 이 회 초반에 위즈덤의 경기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모습은 그가 팀과의 집중력과 소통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들게 했습니다. 그 순간은 개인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전술과 경기 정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한다는 큰 경고 신호였습니다. 만약 위즈덤이 빠르게 회복하지 못한다면 팀이 외국인 선수 교체를 고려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이로 인해 감독에게도 전략 조정과 선수들의 자신감 회복이라는 큰 압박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팬들이 위즈덤의 복고와 좋은 모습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그가 다시 좋은 컨디션을 찾아 KIA 타이거즈가 이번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팀이 뭉치고 집중하며 적절한 조정을 통해 앞으로의 경기에서 성공을 향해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